반갑습니다. 비니쌤입니다. 자, 주니어 리딩 튜터 레벨 3고 우리는 섹션 7의 4번입니다. 가볼까요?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이 change color, 색깔을 바꿉니다. To hide 이렇게 나왔죠. 이런 문장에서 보시면 주어 동사 하고 blah blah 하고 문장이 끝나. 그리고 나서 to부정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대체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To hide from predator, 포식자로부터 숨기 위해서 색깔을 바꿉니다. However, 하지만 there is one animal, 하나의 동물 있죠. 어떤 동물? That 다음에 동사 뜨면 꾸미죠. Changes more dramatically. 혹시 dramatically 뜻 알아요?
극적인.
극적으로, 그지? 굉장히 더 극적으로 바뀌는 동물이 있어. This animal is the mimic octopus. Mimic 알아요? Mimic.
흉내.
이게 원래는 모방하다, 흉내내다라는 뜻이에요. Octopus는 뭐죠?
문어.
문어죠. 그래서 흉내 문어인데요. And it lives in the sea near Indonesia. 인도네시아 근처의 바다에 삽니다. 자, 요약해봐. 뭐 했어, 지금? 뭐 하는?
흉내내는.
흉내 내는 문어 소개했지, 지금. 소개했어요. The mimic octopus, 흉내 문어가 does not have shells. Shell 뭐죠? 조개 껍데기 할 때 껍질이죠. Bone, 뼈가 없어요. This is one reason why. 이게 어떤 이유입니까? It has developed. 그것이 발달시키다죠. A unique, 독특한 방식. 어떤 방식이죠? Protecting itself. 자신을 보호하는 독특한 방식을 발달시킨 이유입니다. 이렇게 냈지. 그럼 여기 잠깐 볼래요? 자, 이 why 이렇게 나왔잖아. 보통 보면 that's why, 뭐 it is why 다음에는 결과가 오거든요. 그러면 앞쪽에 원인이야. 원인이 뭔데? 뭐가 없어? 껍질이나 뼈가 없지. 그래서 그 결과 뭐야? 자기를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야. 그 독특한 방식. 그게 뭐겠니?
흉내.
흉내내는 거죠. 그죠? 흉내 문어. 그지? It tried to look like other sea animals. 그것이 노력해요. 뭐처럼 보이려고? 다른 바다 동물처럼 보이려고. It mimics. 자, 동사 나왔죠. 그것을 모방해요. 다른 creature, 생물체들을 in different situations, 다른 상황에. By ing 보입니까? By ing는 해석을 외우셔야 돼요. 뭐죠? 뭐뭐?
함으로써. 그지? 뭐 함으로써? Change, 바꿈으로써. Not only A, but also B 나왔죠? 색깔뿐만 아니라 its shape, 모양을 바꿈으로써. When it wants to move around quickly. 자, 주변을 재빨리 돌아다니기를 원할 때 it takes, 그것은 취합니다. The shape of poisonous flatfish. Poisonous 뭐예요? 독성의 이렇게 되는 거죠. 독이 있는 flatfish 뭐라고 했죠? 넙치류 물고기로 바꿉니다. To avoid. 자, 아까 얘기했습니다. 주어 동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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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To 어떻게 해석하라고?
뭐뭘 위해?
피하기 위해 이렇게 하는 거죠. Any sudden attack. 어떤 갑작스러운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독성의 넙치 물고기로 바꿔. Also 또한 when a damsel fish comes near, 자리돔이 가까이 오면 it'll change its shape. 자, change 하고 A into 보이죠? Into. 전치사 into는 항상 어떤 개념이냐면 결과의 개념을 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꿔서 into that of a sea snake, 바다 뱀의 그것으로. 이 그것이 뭐겠니?
모양.
바다뱀, 그렇지, 모양. 이거 받은 거예요. 모양으로 바꿔요. The damsel fish. 왜냐하면 자리돔이 swim away. 수영해서 멀리 도망가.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often eaten. 그 자리돔이 종종 먹혀요. 바다 뱀에 의해서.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the mimic octopus, 흉내 문어는 can stay safe. 안전한 채로 유지하다죠. From predators, 포식자로부터. 분명히 삐리리 is a great nickname for it. 그거에 대한 굉장한 별명이다. 좋은 별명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때까지 흉내 문어에 뭐를 얘기했죠?
기능.
기능 또. 얘가 왜 흉내낸댔지?
뼈가 없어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지. 흉내 문어의 생존법이죠. 오케이. 우리도 이 험악한 <laughs> 세상에 잘 생존하기 위해서 열광합시다. 바이바이.